도그타운은 모두 주목. 커트 앤슨이다. 표식이 없는 항공기가 우리 구역에 추락했다. 지금부터 추락 지점은 출입 금지다. 구역은 폐쇄될 것이며 주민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가라. 괜히 총 맞고 싶지 않으면 지시를 따라라. 지금부터 추후 공지시까지 도그타운의 비상사태를 선포한다. 상황이 바뀌는 대로 다시 공지하겠다. 이상.
그딴 걸 굳이 했어야 했냐? 난 아니라고 본다.
왜?
어떤 것들은 목숨을 바칠 만한 가치가 있지만 이건 그렇지 않아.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이번 일이 끝나도 놈들은 널 계속 조종하려 들 거고 결국 넌 꼭두각시가 되고 말 테니까. 너 내가 한때 기업 군인이었던 거 알지? 나도 제복을 기꺼이 입었던 사람이라고. 그때도 놈들이 서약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존나게 집착했었지. 근데 지금은 뭐에 맹세했었는지 기억도 안 나.
지금 꼭 그 얘기를 해야 돼?
됐다. 넌 좀 깨질 때가 됐어. 카피탄 칼리엔테. 야, 을씨년스러운 게 무덤이 따로 없네. 딱 봐도 은닉처구만.
좋아, 뭐가 있나 볼까? 완전 고물이잖아. 이게 되기는 하나? 불안한데. 허. 아, 좀 받아라.
널 기다리느니 더블 치즈나 먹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돼, 고장났어.
잘못 눌렀겠지.
씨발, 이제 어떡하지?
누구지?
누군지가 아니라 누가 보냈냐지.
우리 수수께끼의 사나이께선 과묵하시구만.
아님 애들처럼 문자를 선호하시나?
이게 얼마만이야?
재미없어. 나 좀
오늘 밤에 잘 때는 좀 찾았어?
제대로 된 크롬만 달면 3점 덩크는 그냥 넣는다니까. 이건 뭐 규칙을 바꿔야 게임이 되든가 하지.
그 비행기 조각이 우리 집 주방에 박혔다니까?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자리는 명당이네.
재미있는 경기가 되겠어.
조니 실버핸드가 농구를 좋아하는지 몰랐네. 좋아해?
무슨 말인지 알잖냐? 우리가 치룰 경기에선 네 대가리가 농구공이 될 거야.
무슨 뜻이야?
넌 지금 거물들을 상대하고 있어. 근데 넌 어쩌다 코트에 오른 초짜에 불과해. 놈들은 훈련받은 소시오패스야. 네 뒤통수만 노리고 있다고. 그러니 주도권을 잡아. 뺏기지 말고.
그냥 솔직히 말해. 대통령을 못 믿는 거잖아.
그런 인간들이야 뻔해.
정치인 말이야?
더 최악이지. 군바리였잖아. 군바리들한테 불복종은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야. 거기서 도망치려고 하면 입에 총구를 쑤셔넣는 거지. 탈영병의 증언이다.
불굴의 조니 실버핸드, 메가코프의 재앙이자 위선의 정복자가 군대에서 도망쳤다고?
또 시작이네.
이야, 대단하셔라. 어디 계속해봐.
그때 입대한 새끼의 이름은 로버트 존 린더. 명예와 영광 그리고 쉽게 돈 벌 생각뿐이었지. 하지만 린더는 거기서 죽었어. 전장에서 돌아왔을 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거든.
조니. 그냥 장난으로.
됐어. 다 지난 일이야. 피와 진흙을 뒤집어쓰며 배운 게 하나 있긴 하지.
뭐였는데?
당근은 반드시 채찍이 따르기 마련이야. 예를 하나 들어볼까? 신병들한텐 소총과 방탄조끼 많은 보상을 약속하지. 그러다 총알이 다 떨어지고 방탄조끼도 너덜너덜해지면 그 약속들은 어떻게 될까?
없던 일이 되나?
잘 아네. 그리고 높은 분들이 명예라는 채찍으로 네 목을 졸라댈 거다. 참호에서 포격을 받고 동료들이 장렬히 죽어가는 동안 장교 새끼들은 너한테 충성심이니 의문이 존나게 떠들어댈 거야. 그러다 당근도 안 먹히면 채찍으로 후려치면서 이렇게 말하겠지. 명예롭게 달려 이 새끼들아.
알아들었어. 깊이 안 엮이게 조심할게.
좆까. 위대하신 미 합중국에 대고 냅다 서약부터 처하셨잖아. 잊었냐? 마음에도 없는데 한 거면 넌 호구인 거고, 진심이었으면 그냥 도구인 거고. 정치인, 군인, 정보요원, 거기다 디저트로 우리 커트 앤슨 대령님까지 아주 기가 막히네. 이놈의 도그타운엔 아주 썩은 고기들이 몰려들고 있어.
뒤돌아보지 말고 경기나 계속 봐. 손에 든 건 뭐지?
누구랑 얘기하는 건진 알아야지.
이미 전화 걸었잖아. 내가 누군지 알 텐데. 손들어.
조니, 지금 내 목에 숨쉬는 새끼 누구야?
그걸 난들 알겠냐? 난 네가 보는 것만 보이는데.
손에 쥔 거 펴봐.
이 코인, 의미가 있는 건가?
있지. 하지만 확실히 해야겠어.
이 새끼가 지폐는 안 보여주면서.
누가 보냈지?
너도 아는 친구.
친구가 겹칠 것 같진 않은데.
사고에서 살아남은 친구야. 들었을 텐데.
그럴지도.
블로킹 좋았어. 계속 밀어붙여.
안전하신가?
이렇게 시간 끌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 그렇게 공을 뺏는 거야.
뒤는 확인했어? 미행은 없었나?
내가 무슨 등신이나 아마추어로 보여?
날 제대로 속였네. 뭐, 그래야 했겠지. 길가에 검정색 쏜턴 내리매 3분 뒤 앞에 타.
따로 일어나자. 수상해 보이면 안 되니까. 네가 먼저 일어나.
왜, 손잡고 가긴 싫으냐?
리드.
이 미꾸라지 같은 새끼.
우리가 마음에 들었나 봐.
그래, 차에 사탕도 준비해뒀겠지. 한번 가볼까?
검은 선탄.
이동하기 전에 아까 일은 사과할게. 위험을 감수할 수는 없었어. 가끔은 같은 편일지라도 총을 적의 옆구리에 쑤시고 보는 게 더 안전할 때가 있거든. 개인 감정은 없어. 이해하지?
그런 보안이나 예방 조치를 위해서 이 코인이 있는 거 아니었어?
가짜거나 위조일 수도 있지. 사람을 위조하는 건 더 힘든 일이고. 이쪽 일은 처음인 것 같은데, 맞나?
아직 내 소개는 안 했는데.
알아. 너 안 한 거.
날 스캔했어? NCPD 데이터베이스에는 안 나올 텐데.
그래. NCPD는 요주의 인물한테만 태그하고 데이터를 수집하니까. FIA에서 네 프로필을 찾아봤어. 흥미롭던데. 나이트시티, 그리고 헤이우드 출신의 프리랜서 용병이라. 그 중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건 바로 어젯밤에 FIA 요원이 됐단 거지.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건 넌 대체 왜 이런 일에 말려든 거지?
송바다가 날 고용했어. 알아?
섬이
알고 있지?
같이 일했었어. 그 이름을 다시 듣게 될 줄이야. 거기다 골칫덩이까지 끌어들이고. 그럼 곤경에 처한 친구를 구하러 가보실까?
거기 주소는
그게 아마 넌 별로 안 좋아할 텐데.
어딘데?
크레스 스트리트에 있는 버려진 건물 8층.
마음에 안 드는데. 도그타운에 혼자 두고 왔다고?
그럼 손이라도 잡고 데리고 다닐까?
그렇게라도 해야지.
내가 보기엔 충분히 안전해 보였어.
안전? 도그타운에 버려진 건물이 안전? 생각을 좀 하고 말해. 잠깐. 받아야 하는 전화야. 저 오늘 휴일입니다. 전엔 당신이 매니저라고 밥은 제 부탁을 들어줄 겁니다. 그럼 그러시던가 알아서 잘해보십시오. 클럽 사장이야. 문지기 일을 했거든. 물관리나 경호 같은 거.
FIA 특수요원이 클럽 문지기로 일한다고?
전직 경찰이나 군인한텐 흔한 일이야. 몇 명 아는데. 거칠고 문제도 많아. 맥주 한 잔에 형 동생이 되지. 하, 쉬는 날을 이렇게 보내게 될 줄이야.
대통령을 구하다니 비디로 기록하면 대박일 거야. 안 그래?
그럴 것 같네. 그분 아직 담배하셔?
나보고 고자질을 하란 거야?
피신다는 거네. 좋지 않아. 상황을 통제하기 힘드실 때 담배를 피우시거든. 그분을 도와드려야 돼. 가자. 누군가 강제로 끌고 가려고 했다면 이미 여긴 난장판이 되어 있을 거야. 각하께서 빨리 열어. 준비해.
여보세요, 접니다.
예, 갑니다.
움직이지 마!
이런 씨발, 또야?
어디 계셔?
다들 동작 그만. 그만해. 전부 무기 내려. 싸움은 내가 안 보는 데서 해.
네, 대장.
그래도 됩니까?
좀 믿어, 리드.
제 번호를 기억하시더군요.
잊기 힘든 것도 있지.
솔직히 말씀하시죠. 그 번호를 써서는 안 됐습니다.
이렇게 나이트시티에 묶여서 현상금까지 걸렸으니 다시 만나기 좋을 때라고 생각했네. 회포도 풀고 우정도 회복하고.
커피라도 하며 말씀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가실 수 있게 해드리죠.
아니, 리드, 우선 얘기 좀 하지. 우리 셋이서. 잠시 저쪽으로 갈까?
대통령과 용병 특수요원이 집무실에서 은밀한 만남이라. 그동안 난 눈을 어디다 두고 있어야 하나?
뉴스는 봤나?
네, 헨슨답게 선동하는 기가 막히더군요.
그 인간 혼자 생각해낸 게 아니야. 워싱턴에 누군가가 돕고 있어.
내부 소행이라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하셨군요.
나쁜 소식이 하나 더 있네. 비행기에 나만 있었던 게 아니야.
송버드도 함께였죠. 지금은요?
마지막 대화는 V와 했네.
추락 후에 송버드가 사라졌어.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몰라.
짐작도 안 가고.
일단 실종됐다고 봐야 할 것 같네. 자네라면 지금 이 상황이 국가 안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겠지? 소미는 자네의 유산이야. 모든 걸 직접 가르치고 채용도 자네가 했지. 소미와 V한텐 특별한 연결고리가 있네. 지금은 그게 유일한 단서야. V와 함께 소미를 찾아주게.
전 대의를 위해 죽었었는데 그걸로 부족합니까?
이미 죽었었다는 게 무슨 말이야?
대통령께서 설명 안 하셨나?
네가 정보기관을 이끌었고 전쟁 후에 사라졌다고 했어.
아라사카가 날 죽이려고 했다는 얘기는 생략하셨나 보군. 총을 세 발이나 맞고 병원에 실려갔었어. 혼자 똥을 닦을 때까지 6개월이나 걸렸지.
허, 잠깐 까먹으셨나?
어쨌든 이젠 아시겠네.
잠깐, 그러니까 리드를 나이트시티에서 죽게 내버려둬 놓고 인제 와서 갑자기 도와달라고 부탁하셨다. 갚아야 할 빚이 산더미시네. 알고는 있죠?
그래.
지난 7년은 미안하네. 괜찮다면 다시 시작해주겠나.
소미와 나라를 위해 돕겠습니다. 절 순진하다 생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이, 차에서 그랬지. 송보드가 널 고용한 거라고. 맞나? 뭘 받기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그럴 만한 가치가 있나?
돈보다 중요한 것도 있는 법이야.
그건 나도 동의해.
모두 각자의 이유가 있어. 나한텐 렐릭이라는 이유가 있고, 소미를 찾지 못하면 난 죽은 목숨이야.
이제야 제대로 마주본 기분이네. 서로 도울 수 있게 됐단 거지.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소미를 찾으려면 깊이 파고들어야 돼. 제대로 정찰하란 뜻이야. 샅샅이 뒤져. 특히 겁없고 입이 가벼운 놈들로 찾아내. 지 입속밖에 모르는 정보원으로. 신뢰를 얻어야 할 거야.
도그타운에선 쉽지 않아. 알지?
카카를 워싱턴으로 안전하게 모실 루트를 준비해야 돼. 다시 연락하지.
고맙네. 전부 다.
언제 저녁이나 한번 하시죠.
감히 대통령한테 데이트 신청을 해?
새삼스럽게.
좋아. 그건 내가 사지.
그때까진 살아있을게요.
그럼 전화 좀 한 통 하죠.